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3장 13절에서 18절과 신약성경 히브리서 11장 33절과 34절 그리고 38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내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새해가 밝아온 지도 어느새 셋째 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음 주 주일은 구정설이기도 한데요. 우리 성도님들 새해를 맞이해서 새 뜻을 한번 세워보셨습니까? 우리는 올해 들어 매주일 다니엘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위해 뜻을 세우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 뜻을 마주 잡아주시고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직 새해를 맞이해서 어떤 새 뜻을 세워야 되는지 주저되고 잘 모르겠는 분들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따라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니엘 1장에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떤 뜻을 세웠습니까? 그들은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공급해준 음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왕의 편이 되고 왕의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기로 뜻을 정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아는 언제나 타자로 구성되는데요. 가령 남편은 홀로 남편일 수 없죠. 아내가 있어야 남편일 수 있고 아내 역시 남편이 있어야 아내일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는 또한 자녀가 있어야 부모일 수 있는 것이고요. 자녀 역시 부모 슬하의 자녀일 수 있는 것이죠. 양은 그저 양일 수 없습니다. 목자가 있을 때 양이고 목자도 홀로 양일 수 없지요. 양이 있을 때 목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언제나 타자로 우리 자신을 구성하게 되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자신들의 삶을 바벨론 왕이 아닌 하나님으로 구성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래서 비록 바벨론에 끌려와서 포로로 살고 있지만 바벨론 왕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순종하고 바벨론 왕을 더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기로 뜻을 세웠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매 순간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다니엘 매 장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때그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목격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고 다니엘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서 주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복습을 계속 잘 시켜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의 주제는 삶의 모든 영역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올해 주제가 참 좋은데요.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표를 가지고 올 한 해 우리가 영성 훈련을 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의 주권이 내 삶에 어떻게 임하는지 목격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어떻게 지금 여기 매 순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만나고 있을까요? 지난주에 보았던 다니엘 2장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이상한 꿈을 하나 꿨습니다. 웬 마징가제트 같은 거대한 신상이 나타났는데 머리는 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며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었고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는가 하면 발은 쇠와 진흙이 섞여져 만들어 있었죠. 다니엘은 금으로 된 머리가 바로 느부갓네살의 왕국이고 이 신상을 부숴버린 사람의 손이 닿지 아니한 돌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세상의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명쾌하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해몽을 듣자 마음이 시원해졌고 이후에 등장하는 왕국들은 자신의 나라보다 못하다는 사실에 만족했지만 그래도 자신의 나라가 나뉘어질 운명은 바꾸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3장 본문에 보면 그는 두라 평지 위에다가 높이는 약 30m에 넓이는 3m, 대략 8층 건물의 높이로 거대한 금신상을 만들어 세웠습니다.
흥미롭게도 꿈에서 본 신상은 머리만 금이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신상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다 금으로 씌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의 나라가 은과 쇠와 놋과 진흙으로 나누어지길 원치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는 그는 모든 관료들을 불러놓고 나팔과 피리 등 오늘날 말로 말하면 웅장한 오케스트라 음악이 연주될 때 모두가 신상에 절하도록 명령했습니다. 만일 엎드려 절하지 않는 자가 있다면 즉시 불타는 화독에 던져넣겠다는 위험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오늘 본문에는 왕 다음 가는 실세인 국무총리 다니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혹자는 느부갓네살 왕이 이 지혜가 뛰어난 다니엘과 이 일로 갈등하고 싶지 않아서 지방으로 출장을 보냈다는 추측도 하기도 합니다마는 어쨌든 오늘 본문 3장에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세 사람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웅장한 오케스트라의 음악 소리와 함께 모든 관리와 백성들이 그 신상 앞에 절할 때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평소에 포로로 잡혀와서 출세가도를 달리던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시기심을 가지고 있었던 바벨론 술사들이 이 세 친구를 왕에게 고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눈에 가시 같은 사람들을 제거할 기회가 온 것이죠. 시기를 뜻하는 영어의 envy라는 단어는요, 라틴어로 흘겨보다는 뜻입니다. 시기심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만 바라보게 한답니다. 그 결과 정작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은 소홀히 여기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들을 간절히 원하게 되기 때문에 시기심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은 꼭 상대방을 끌어내리려고 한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장점과 행복을 자신의 치욕으로 여기기 때문이죠. 흥미롭게도 시기심에 사로잡혔을 때는 시기하게 된 상대뿐만 아니라 전체 질서와 그 위에 책임자까지 원망하게 됩니다. 마치 탕자의 형이 탕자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원망했듯이 살리에르가 모차르트에게 시기심을 가진 것 이상으로 모차르트에게 재능을 주신 하나님을 원망했듯이 지금 바벨론 술사들도 느부갓네살 왕까지 비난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실까요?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한 자이거늘, 왕을 비난하고 있죠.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즉 왕 당신이 사람을 잘못 세웠다는 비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 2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모든 갈대아 술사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어떻게 했죠? 그들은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중보 기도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니엘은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아달라고 간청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시기 질투에 빠져 누군가를 모함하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순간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만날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기와 질투 같은 죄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그 자리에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이죠. 오히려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비록 나와 경쟁하는 위치에 있고 적대하는 사람일지라도 위하여 중보할 때 그 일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지금 여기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새해 이 경쟁이 치열한 시대와 이 사회에서 누군가를 질투하고 시기하고 헐뜯기보다는 위하여 중보하는 새 뜻을 세워보시지 않겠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은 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즉결 심판하기보다는 왕답게 먼저 세 차례에 걸쳐 진단을 하는데요. 먼저 세 사람을 불러다 놓고 먼저 진위 확인부터 합니다. 첫째, 14절에 너희가 내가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게 사실이냐? 두 번째, 다시 한번 설득을 하죠. 15절에 이제라도 신상 앞에 절하면 좋겠다. 마지막 세 번째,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넣겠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합니다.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겠느냐? 즉 내가 너희를 죽이면 죽는 것이 너희 하나님도 별 수 없을 거라는 도전입니다. 그러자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이 세 단계로 묻자 이들도 세 단계로 답하는데요. 첫 번째 단계 16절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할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으로 보면 We don't need to defend ourselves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 17절은 개역 한글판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즉 우리가 왕의 신상에 절할 필요가 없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도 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반응은 우리의 예상도 깨는 놀라운 것인데요. 마지막 세 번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놀라운 고백입니다. 18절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신상에 절하지도 않을 줄 아옵소서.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애초부터 자신의 존재와 삶을 하나님으로만 구성해 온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하나님에 대한 의존으로 계속적으로 자신들의 존재와 삶을 뭉쳐왔기에 지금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것에 삶의 답안이 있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성경 본문은 지금 느부갓네살 왕의 회유와 위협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의 고백을 나란히 대조시켜 놓고 있습니다. 이 양자 중에 여러분은 누가 더 강하게 보이십니까? 절대 권력을 가지고 강력한 힘과 폭력과 위협으로 무장한 느부갓네살 왕이 정말 강하게 보입니까? 아니면 바벨론에 끌려온 포로에 불과하고 약하고 힘이 없지만 오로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강해 보입니까? 우리가 오랜만에 부른 찬양이 오늘 있는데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그렇죠. 우리는 주님 안에 있는 보물을 포기할 수 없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그분만을 의지하기 때문에 약해졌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함을 주시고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강자이고 힘이 있으며 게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폭력적으로 누군가를 억압하려 하고 있다면 거기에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기에 약해졌을 때 강함을 주심으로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교회사에 실제로 있었던 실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 316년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던 리키니우스 황제는 갑바도기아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신앙을 버리라고 강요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군사들에게도 이교도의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러자 로마 제국 제12군단의 병사들 중 40명의 그리스도인 병사들은 우리의 갑옷과 투구와 몸은 빼앗을 수 있어도 그리스도께 있는 우리의 마음은 빼앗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들을 굴복시키기 위한 기발한 고문이 시작됐는데요. 엄청나게 추운 겨울에 꽁꽁 얼어붙은 호수를 깨고 물속에 그들을 집어넣는 방법이었습니다. 당시 그 지역 관료였던 아그리콜라우스는 40개의 얼음구덩이를 파고 40명의 병사들의 옷을 모두 벗긴 뒤 그 얼음구덩이 속에 병사들을 집어넣고 배교할 것을 강요했습니다. 호수 밖에는 장작불이 타오르고 있었고 장작불 옆에는 이교의 신에게 경배할 제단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배교자들을 위한 상으로 따뜻한 물이 가득한 욕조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배교하고 이교도의 신상에 제사를 드리면 따뜻한 욕조에 들어갈 수 있는 참으로 유혹적인 상황이 아닐 수 없었죠. 악한 박해자들은 병사들이 결국 자신들의 신앙을 버릴 것이라고 확신하고 그들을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40명의 병사들은 꽁꽁 언 입술을 움직여 함께 기도하기를, 주여, 우리 40명은 생명의 면류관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거룩한 숫자는 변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3일 동안 지독한 추위를 견뎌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 중 한 사람이 추위를 참다 못해 구덩이를 뛰쳐나와 이교의 제단에 희생제물을 바치고 그 배교의 대가로 따스한 욕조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는 상으로 허락받은 따뜻한 욕조에서 곧장 죽고 말았는데, 오랫동안 추위에 얼어붙은 몸이 따뜻한 물에 들어가자마자 심장마비를 일으켰던 것이죠. 그때 이교도의 병사 중 하나가 모닥불을 쬐며 졸다가 신비로운 꿈을 꿨습니다. 하늘로부터 천사장이 내려와서 죽어가는 병사들에게 면류관을 씌워주는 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교도 병사가 면류관을 쓴 병사들을 세어보니 40명이 아니라 39명이더랍니다. 한 명은 바로 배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꿈에서 깨어 자신의 꿈의 의미를 깨닫고 입고 있던 옷을 벗어던지고 나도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외치면서 배교한 병사가 있던 구덩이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는 비록 물세례는 받지 못했지만 보혈의 세례를 받고자 자기 몸을 던진 것입니다. 그리하여 순교자의 숫자는 정확히 40명으로 채워졌습니다. 이들의 순교는 예수가 바로 구원자라는 것을 간증하는 사건이었고, 그것은 그 당시 이교도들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와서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당시 로마 제국은 기독교 박해를 그만 중단했다는 역사적 기록이 있습니다. 여러분, 40명의 순교자들이 40개의 구덩이 속에서 순교하는 동안 그들은 혼자였을까요? 하나님은 과연 그들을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약할 때 강함 되어 주심으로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성 어거스틴은 말했습니다. 죽음이라는 형벌이 순교자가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 이르는 그 이유가 순교자가 되게 하는 것이다. 매 순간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왕이여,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하자 느부갓네살 왕은 분노가 치밀어서 평소보다 풀무불을 7배나 뜨겁게 하고 세 사람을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불이 어찌나 뜨거웠던지 세 사람을 붙들고 있던 사람들도 태워 죽일 정도였습니다. 풀무의 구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위에서 사람을 넣게 돼 있었고요. 측면에서 옆에서는 그 풀무 안을 들여다볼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풀무불에 던져진 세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느부갓네살 왕은 웬일인지 자리를 떠나지 않고 멀찌감치 서서 화덕속을 들여다보다가 갑자기 화들짝 놀라서 모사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묶어서 화덕불에 던진 사람은 셋이 아니더냐? 그들이 그렇다고 말하자 25절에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다니엘 3장에 나오는 풀무불이란 다니엘서가 기록되던 당시 그리스도인들의 현실 상황이었을 겁니다. 다니엘 3장의 풀무불 속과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다니엘 6장의 사자굴은 정확히 대응됩니다. 바벨론 포로 당시 수많은 유대인들은 실제로 풀무불에 사자굴에 보내짐 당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 같은 희생을 각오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다니엘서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니엘서는 낯선 상황과 낯선 때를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 풀무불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요 사자굴 같은 현실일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그러니까 끝까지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 12장의 결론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 때문에 너희는 중도 포기하지 말고 그대로 현실을 묵묵히 성실히 살아내되 끝까지 가라. 이것이 바로 다니엘서의 결론입니다. 다니엘을 매장 읽을 때마다 다니엘서의 결론과 포개어 읽는다면 우리는 매장마다 다니엘이 무슨 말씀을 하고 있는지 똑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까? 우리는 왜 교회를 다니는 겁니까? 하나님께 복을 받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만사형통하기 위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습니까? 물론 그런 은혜도 주십니다. 그런 은혜도 우리에겐 필요하니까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개인적인 얘기를 드립니다. 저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너무 기복적이지가 않다. <laughs> 제가 좀 심하게 기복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좀 듣기가 좀 힘들 때도 있다. 그런 반응을 제가 우연히 접했어요. 제가 하나님께서 병이 낫게 해주실 거라고 강조하고 설교하고 기도하고 물질을 축복해 주실 거라고, 그리고 삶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실 거라고 설교하고 기도하기보다는 맨날 하는 말이 고난을 낭비하지 말라고 그러고 하나님 더 깊이 만나라고 그러고 고난을 거쳤으면 하나님을 더 놀라워할 줄 알아야 된다고 설교하고, 그러니까 좀 답답하고 서운하신 분들이 계실 줄 압니다. <laughs> 예, 죄송하고요. 그러나 괜찮습니다. 근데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내가 이렇게 자꾸 복음을 이런 방향으로 전할까? 저 자신을 돌아보고 알게 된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청년 시절에 저는 기도해서 고칠 수 없는 병이 나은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게 전부였다면 저는 이 자리에 설교자로 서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리 하시기보다, 그리 하셨을 때보다 저에게 그리 아니하셨을 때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요, 저는 점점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하니 다른 것 없이는 살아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복음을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문제를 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프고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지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그 모든 것들이 지나간 다음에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손에 쥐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복음 전도의 지향성은 그 너머에 가 있습니다. 항상 문제 해결과 물질 축복과 건강 회복, 거기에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 이상의, 그 너머에 우리에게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주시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 제 관심은 꽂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그리 하실 때나 그리 아니하실 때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삶으로 증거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한국교회는 여러 금신상에 절을 해왔죠. 어떤 이는 특정한 정치 지도자에게 절을 하기도 하고, 어떤 이는 우리를 욕망의 길로 몰아넣는 신자유주의 경제체제에 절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절을 하고 계십니까? 믿음의 3단 고백으로 내가 그런 것에 절할 필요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실 거라고, 설사 깊으신 뜻 가운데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내 삶의 이유요 죽음의 이유로 삼을 때 우리는 이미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삶의 이유가 예수일 때 죽을 때도 죽음의 이유가 예수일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책 읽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매년 장례를 집례합니다. 매년 시신을 대합니다. 그 한 평생을 살아온 시신이 뼈가 되고 한 줌의 재가 돼서 뿌려지는 걸 저는 매년 목도하면서 한 인생이 마지막 죽음의 때에 죽음의 이유를 예수로 삼는 것이 평생 예수를 삶의 이유로 삼았을 때 가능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삶의 이유가 예수가 되지 못하면 죽음의 이유도 예수가 되지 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내 삶의 이유와 죽음의 이유로 삼을 때 우리는 이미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다니엘서를 주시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너희들 지금 어렵고 힘든 거 알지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나는 너희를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사람들로 만들기 원하노라. 우리를 그 놀라운 믿음으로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기에 약할 때 강함을 주시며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풀무불 같은 현실 가운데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도 함께 하셨던 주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높이고 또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